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제가 지난 영상에서는 명품 브랜드 지갑들을 소개하는 영상을 찍었었는데요. 이번 영상에서는 디자이너 브랜드의 지갑들을 소개를 해보려고 해요. 총 이렇게 7가지 지갑을 준비를 해보았고요. 아무래도 이제 명품 브랜드보다는 가격적으로 조금 더 합리적이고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, 제가 제품들 하나하나 특징이나 수납 공간이나 어떤 면에서 추천을 드리는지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드파운드입니다. 이 제품은 이렇게 헤링본 패턴의 캔버스와 가죽이 조합된 제품이고요. 앞쪽에는 이렇게 금속 로고가 포인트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카드 슬롯이 하나 있어서 자주 사용하시는 교통카드 같은 거 여기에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안쪽은 이렇게 똑딱이 형태로 되어 있고, 앞쪽에 이렇게 카드 슬롯이 하나 더 있고, 그리고 안쪽은 통수납으로 되어 있습니다. 폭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너무 크지 않는 립스틱이나 차키 같은 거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렇게 가죽 스트랩이 함께 들어있는데요. 안쪽에 이렇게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끈을 이렇게 연결하시면 미니백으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지갑으로 사용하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미니백 형태로 활용하는 게 정말 이쁘더라고요. 이렇게 보시면 끈도 얇게 나와서 맸을 때 굉장히 여리여리하고 여성스러운 느낌을 주는 제품이에요. 그리고 아무래도 이렇게 캔버스랑 가죽이 같이 조합이 돼 있다 보니까 봄에는 트렌치 코트랑 같이 매치하셔도 되고 원피스 코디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. 너무 더워 보이지 않게 코디할 수 있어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 그래서 지갑으로 활용할 수도 있고 이렇게 끈을 연결하시면 미니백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제품입니다. 자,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분크입니다. 이렇게 스크래치에 강한 블랙 컬러 가죽에 분크하면 떠오르는 면도칼 디테일이 앞쪽에 있고요. 뒤에는 마찬가지로 자주 사용할 수 있는 카드 넣을 수 있는 공간이 한 군데 있고요. 이렇게 똑딱이 형태로 열어서 앞쪽에도 카드 넣는 공간이 한 군데 더 있습니다. 이렇게 펼쳐보시면 카드 넣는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6칸의 카드 넣는 공간이 있고요. 이렇게 통으로 되어 있는데요. 여기가 이렇게 연결이 되는 형태더라고요. 뭐 지폐나 영수증 같은 거는 이쪽에 보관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처음 이 제품을 봤을 때는 약간 카드 지갑에 가까운 지갑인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받아서 보니까 이렇게 뭔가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굉장히 많아서 그래서 카드 많으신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요. 뭔가 심플하지만 이 로고가 포인트가 되어주는 그런 지갑입니다.
자, 그 다음은 마뗑킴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이렇게 블랙 컬러 가죽에 이렇게 은색 금속판이 전면에 덧대어져 있어서 굉장히 존재감을 뿜뿜하는 그런 제품이에요. 이렇게 금속 로고가 음각으로 되어 있고요. 아무래도 이렇게 큰 금속 자체가 전면에 있다 보니까 무게감은 살짝 있는 편이고요. 사용하다 보면 이렇게 스크래치가 날 수 있는 점은 감안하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뒤쪽에 카드 넣는 공간이 한 군데 있고 마찬가지로 똑딱이 형태로 여는 지갑입니다. 이렇게 아코디언 형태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안쪽은 이렇게 총 3개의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. 이 제품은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지갑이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은 그레이 그레이입니다. 이 제품은 제가 평소에 되게 좋아하는 tan 컬러로 되어 있고요. 광택이 도는 맨들맨들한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. 그렇다고 막 스크래치에 약한 소재는 아니에요. 보통 지갑들은 금속 장식이 포인트로 되어 있는데 이 제품은 금속 장식이 없는 굉장히 심플한 디자인의 지갑이에요. 뒤쪽에 이렇게 카드 넣는 공간이 하나 있고 옆에 폭도 지갑치고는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. 그래서 처음 이 제품을 딱 받았을 때는 앞쪽의 디자인도 그렇고 옆에 폭도 그렇고 뭔가 지갑보다는 미니백에 가까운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. 굉장히 미니멀한 디자인의 지갑이었고요. 이렇게 똑딱이 형태로 열 수가 있고 앞쪽에는 카드 넣는 공간이 두 군데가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통수납 형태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아무래도 이렇게 옆폭이 넓다 보니까 안쪽에는 뭐 립스틱이나 차키나 지갑이나 생각보다 간단한 것들은 많이 넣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워낙 뭔가 가방의 느낌이 나는 지갑이다 보니까 아, 스트랩을 연결할 수 있으면 더 귀여웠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뭔가 튀지 않는 디자인의 지갑을 찾고 계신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 자, 그 다음 제품은 에테입니다. 이 제품은 브라운 컬러에 이렇게 악어 가죽 패턴으로 되어 있고요. 이 에테라는 브랜드가 이렇게 페니로퍼 앞쪽 디테일이 이렇게 시그니처 디자인으로 많이 나오더라고요. 갈색 가죽이랑 금속 디테일이 굉장히 빈티지하면서 센스 있는 디테일이라고 생각을 했고요. 이 지갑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뚜껑 형태로 여는 이런 디자인이고요. 안쪽은 한 군데에 카드 넣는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. 카드가 많으신 분들한테는 조금 수납하시기는 힘들 것 같고요. 카드가 별로 많지 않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 공간도 충분할 것 같아요. 소재도 그렇고 디자인도 굉장히 유니크했던 그런 지갑입니다. 자, 그 다음은 몽드몽드입니다. 이 제품은 이렇게 호피 패턴으로 되어 있고요. 이렇게 광택이 도는 비닐 같은 원단으로 되어 있어요. 뭔가 묻어도 금방 닦아낼 수 있고 오염에 굉장히 강한 제품일 것 같아요. 이렇게 앞쪽에 보시면 시계 디테일을 담은 이렇게 금속이 포인트로 되어 있습니다.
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뭔가 빈티지하면서도 유니크하다고 생각을 했고요. 이렇게 돌려서 여는 형태입니다. 그래서 이 제품도 이렇게 아코디언 형태로 되어 있고요. 하나, 둘, 셋, 넷. 총 4개의 카드 넣는 공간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카드가 많으신 분들도 충분히 넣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 제품은 체인을 옵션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체인을 연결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이렇게 미니백 형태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호피무늬 패턴이랑 이 금속 체인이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. 뭐 자켓 코디나 원피스 코디 할 거 없이 다양하게 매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갑 겸 미니백으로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르메메입니다. 이 제품은 아이보리 컬러에 이렇게 뭔가 크로코다일 패턴으로 되어 있고 앞쪽이 이렇게 편지봉투 디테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똑딱이를 이렇게 열면 카드 넣는 공간이 하나, 둘, 셋, 넷, 총 4개의 카드 넣는 공간이 있고요. 이쪽에는 지폐나 영수증을 보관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뒤쪽에도 이렇게 카드 넣는 공간이 하나가 있고요. 이 제품의 특징은 바로 이 체인인데요. 이렇게 두 개의 체인이 레이어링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처음 받았을 때는 체인이 뭔가 디자인으로서의 디테일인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밖에 나갈 때 이렇게 토트백 형태로 두셔도 되고 팔에 끼우셔도 되고 뭔가 갖고 다니기 굉장히 편하게 해주는 그런 요소였어요. 저는 이 체인 빼지 않고 항상 끼워서 잘 들고 다녔던 그런 제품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디자이너 브랜드 지갑 총 7가지를 소개를 해보았는데요. 어떤 제품이 또 여러분 마음에 들었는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번 영상은 제가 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소소한 이벤트를 준비를 해보았어요. 그래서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. 안녕!